오야, 중국 미녀 같은데? 안녕하세요. Đẹp quá. 아, 한국?
Xin chào.
안녕하세요.
<laughs>
와, 이름이 뭐예요? Tên gì?
À, Ngọc Ánh.
Ngọc Ánh.
Trúc.
Chúc. Cao bao nhiêu?
Where do you from?
Người Hàn Quốc.
À, biết nói tiếng Việt thôi mà.
Anh biết tiếng Việt mà. Bao nhiêu tuổi?
À, 21.
21.
24.
24. Cao bao nhiêu?
1m68.
68.
1m65.
와, 65, 68. Ok, đi chơi vui nha.
Bye bye.
Đẹp quá. 어, 야, <laughs> 야, xin chào mọi người.
안녕하세요.
야, 너 약간 바뀌었다. 머리 가발 썼냐?
Đẹp không?
<laughs> 뭐 몰라, đẹp.
Đẹp không?
<laughs> Chào em.
Đẹp không?
Đẹp, đẹp, đẹp. 역시 오늘 왜 이렇게 섹시하냐 오늘. 야, 왜 방이 약간 스타일이 와, 오늘 미 좀 슈퍼 섹시다.
Sexy.
슈퍼 섹시. 야, 오늘 방이 다른 사람 같아. Nhưng ngoài khác. <laughs> 친구들 저번에 면접 보내잖아. 옆에는 오른쪽 끝에가. 아니 좀 미 아프다 그랬었거든. 미 em ok? Không đau à? 뭐 괜찮아?
Uống thuốc một tuần và kiểm tra lại.
아, 일주일 뒤에 다시 검사 받아야 된다고. 어디 갈 거냐면 형들 오늘 여기 형들 길에 있는 거 여기 엄청 큰 식당인데 여기 어딘지 대충 알겠죠 형들. 막 베트남 현지 식당인데 가보고 와요. 오늘 처음으로 한번 도전. 아니 한 번도 안 가봐가지고 맨날 똑같은 곳 가면 재미없잖아. 예, 좀 새로운 곳 좀 가보려고. 예. Beer club이 아니라 여긴 약간 야외 식당이에요. 여기 안에가 아니라 야외예요. 야외요. 미도 안 가봤대. Em cũng chưa đến bao giờ.
Em đi ngang thấy không? Hi. 안녕하세요.
<laughs>
Gì vậy?
아이 방방이 왜 이렇게 웃기냐 오늘.
Mà sao cười? 감사합니다.
아우 귀여워 귀여워. 오늘 방방이 귀여워. 가자 가자 가자. Lên rồi lên rồi. 우리 đẹp trái들 다음에 보자. Hẹn gặp lại nha. Lần sau. 약간 근데 저 남자애 게이 같은데 느낌이요.
Đúng rồi.
<laughs> 맞네 맞네. 어쩐지 왜 말투가. 오케이. 야, đúng rồi.
Có ai nói gì tóc em?
Mọi người biết tóc khác, không phải của em. 가발인 거 다 알고 있어 다른 사람들이.
Fake.
Fake.
Real. No.
Real?
Real, real. Fake.
그지 코도 가짜.
Fake à?
아니 저기 달랏은 어땠어? 뭐 이거?
Không vui tại vì là đi làm từ thiện.
뭐야? 아, 봉사활동 갔다고. 근데 얘가 놀러 간 게 아니라서. 왜 근데 머리는 왜 이렇게 한 거야? Tại sao tóc như vậy?
머리는 왜 그런 거야? 어? 방방.
No, no.
어? 이거 머리는 빌린 거야? 또 là thuê hoặc là 뭐해 마?
Của em.
자기 머리라고 하네 끝까지.
Right.
아, 거의 다 왔어요 여러분들. 예. 여기 맨날 지나가다만 보기만 해가지고 진짜 꼭 한 번은 와보고 싶다. 예, 리뷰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야씨, 가득 찼네. 와.
Đông quá vậy.
아, 아니구나. 이 정도면 딱 좋아. 사람 너무 없지도 않고 너무 많지도 않고. 엄청 시끄럽진 않은데 여기 VBN이거든요. VBN 바로 옆이라서 이렇게 광장으로 가는 길이고, 예, 여기 큰 전자상가 있고, 그 다음에 저기 건너편에 있는 저기 커피숍 엄청 핫한 곳입니다. 예. 저 커피숍 바로 맞은편에 있는, 예. 약간 특이하게 돼 있죠. 예. 맥주집인데, 가게 주소랑 가게 이름, 주소는 이거. 골라. 밥 안 먹었다며. 치워 안 떠 거? 골라. 골라. 맥주 한잔 하긴 좋을 것 같아요. 예. 메뉴는 가격대도 뭐 그렇게 안 비싼 것 같은데요. 예. 뭐 8만 동, 20만 동, 13만 동.
Tiền nha. Em mà sợ vô luôn hả?
예. 여기는 한국 사람끼리 오면 먹지는 못하겠다. 예. 베트남 친구가 있어야 주문할 듯. 아니면은 메뉴판에 다 가격 있으니까 그림 보고 주문하면 될 듯.
Anh ăn này không?
뭐 다 있네. 메뉴가, 예, 사진이랑 다 있어가지고 한국 분들끼리 오셔도 사진만 보고 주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렴하네. 방방!
Hả?
컴사이 건배.
Ok. But beautiful nè. 감사합니다, 아빠. <laughs> Beautiful.
아니 오늘 되게 자기 그 화장이랑 스타일이 마음에 들어하네. 꽂혔네 오늘. 여기 안 비싸네.
Đồ ăn hay là rẻ.
여기도 얘가 봐도 음식 가격이 저렴하다고. 제가 봤을 때 여기 주말에 오면은 헌팅 가능할 것 같아. 남자끼리 오면. 내 형들 이제 야외에서 먹는 그 날씨를 버텨야지. 주말이나 금요일쯤엔 여기 올만할 것 같은데. 아니면 현지 주재원 형님들은 한 번씩 와볼 만한 곳? 안디 가져오세요 형님.
Chấm cái này nè.
이거야? 이렇게 여주랑
Ngon không?
완전 맞아. 가성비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약간 씁쓸한 맛이 나거든. 근데 미가 잘 먹어서 솔직히 맛있는 거 사줄만 해요. 예. 잘 먹어 애들이. 깜똥이다. 까내라지?
Chấm mấy cái này bò.
감사합니다.
Đúng rồi. Ngon không?
맛있다.
Đúng rồi.
잘 먹어. 귀여워, 귀여워. 아, 메인 나왔습니다, 메인. 조개랑 스테이키, 스테이키, 스테이키. 요게 좀 비싸. 이건 30 몇만 동이더라고. 가군 해산물 거리도 괜찮지만 여기도 괜찮은 듯. 아유, 감사합니다. 오우야, 조개 상태가 좋다. 1, 2, 3, 6, 2, 3, 2, 3.
Yeah.
베트남 사람이 이런 데 좋아하잖아. 뭐 이게 이거 베트남 이거. 근데 더운데 왜 야외를 좋아해?
Nhưng mà Việt Nam là thích ngồi ở ngoài mát.
아, 요런 날씨에 적응이 돼가지고 그냥 이 날씨에 밖에 있어도 시원하대. 와, 근데 한국 사람 입장에서는 밖에 있으면 무조건 덥거든. 어, 맛있다. 스테이크 맛있네. 맛있더라고. 직원이 다 만들어줬어. 감사합니다. 직원이 만들어주는 거 좋네. 다 싸주네. 뭐 해요? 네네네. 일반 소금이 아니라 과일 찍어 먹는 소금 따로 있어요, 베트남은. 저도 처음에 이 새우 소금 찍어 먹는 거 이해를 못했거든. 근데 베트남이 약간 과일이 당도가 떨어지고 약간 슴슴해요, 맛이 웬만한 게. 그래서 이거 막 찍어 먹으면 간이 맞아. 우리나라처럼 당도가 있는 게 아니여.
Cái này là uống rồi.
방방이가 머리 스타일이 안미 같았으면 좋겠다고 이렇게 머리 스타일이 부럽대, 안미 머리가. 뭘 빛나.
Rồi biết mà.
아, 지금 방방이가 오빠 다른 사람들한테 내 머리 가발이라고 얘기하지 마 이러는데 이미 다 알고 있는데 뭐 이거 trước khi anh nói mọi người biết 네 가발인 거 다 알아, 다 알아. 저
Biết mà.
애교도 많고 막 잘 앵길 것 같은데 진짜. 약간 술 마시면 뽀뽀를 많이 하네. PM사이 혼니요. 아, 취하면 뽀뽀한대.
Lesbian.
취하면 뽀뽀를 많이 하네. 방방이 많이 먹이면 뽀뽀하네 계속.
Ok, kiss me.
오.
Lấy nước là mình đủ rồi à.
<laughs> 빵빵 잘 먹었습니다. 오, 많이 나왔네요. 음식을 여러 개 시켜서 그렇구나. Cảm ơn. 못 끄라봐. 바이바이 여기다 바이바이.
See you next time.
난 뛰냐? 바이바이. 아, 이제 취해서 보내야 돼. 아무튼 형들, 여기 제가 봤을 때는 별 5점 만점에 4점. 분위기도 좋고 가격도 적당하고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맛도 괜찮고 서비스도 괜찮네. 제가 봤을 때 주말에는 헌팅도 가능할 듯.
Got something so sweet, yeah, it's charming. Make me wanna see you more every day. Go down like a tree, night and morning. Maybe you're the one who I want to stay. So tell me if you feel this, baby. My mind is running crazy, 'cause no one has made me feel this way. You do everything perfectly, and I want you to see that I appreciate you. I'm feeling.